저는 사실 뭐 정시로 들어오려고 한 건 아닌데 <laughs> 아, 이렇게 말하면 너무 재수없다.
여러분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건 없어요.
어.
안녕하세요, 스꾸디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스꾸디오입니다. 아, 저희가 오늘 무슨 영상을 준비했죠?
네, 오늘은 수능이 한 달밖에 남지 않은 만큼 수능 한 달 공부편을 준비했습니다.
와. 아, 수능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니 진짜.
진짜 벌써.
네, 시간이 너무 빠르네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수능이 한 달 남았을 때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저희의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. 그럼 함께 보시죠.
저는 수학을 진짜 못하는 학생이었어요. 그래서 마지막 연도랑 어, 마지막 한 달 동안은 수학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음, 여태까지 풀었던 문제집 오답했던 거를 제일 많이 봤던 것 같아요.
음.
저 역시도 오답했던 거를 제일 많이 봤었고요. 한 달 동안에는 저도 제가 그동안 정리했던 것들 다시 한번 쭉 보면서 내가 부족했던 것들 다시 점검하고 이런 식으로 나아갔어요.
저는 사실 뭐 정시로 들어오려고 한 건 아닌데 <laughs> 아, 이렇게 말하면 너무 재수없다. <laughs> 아, 저는 이제 정시랑 논술 준비를 같이 했는데 논술도 조금 준비하면서 정시에 좀 큰 비중을 많이 줬어요.
네, 저는 애초부터 학종을 생각하고 있었어서 수능 공부를 그렇게 많이는 안 했어요. 그래서 수능 한 달 전에는 이제 면접도 수능 전에 있었고 수능 끝난 이후에 있는 면접도 준비하려고 저는 제 생기부랑 자기소개서를 공부하려고 했었고요. 그리고 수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저가 있으니까 특히나 탐구가 한 달 동안에 가-, 점수가 제일 잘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네, 탐구 공부를 열심히 했었습니다. 보통 여러분들 학종 쓰시면 최저도 있잖아요. 근데 이 면접이 최저를 못 맞추면 다 소용이 없는 거니까 수업 정규 시간 동안 공부한 다음에 그 이후에 조금씩만 면접 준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음, 사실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저처럼 정시랑 논술을 같이 준비하실 것 같은데 사실 논술 경쟁률이 엄청나잖아요. 무슨 몇십 대 일 이러잖아요. 경쟁률만 보면은 사실 붙을 확률이 조금 희박하니까 정시에 큰 비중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논술을 아무리 잘해도 최저 등급이 있는 논술 시험을 못, 정시를 못 보면 끝이에요. 얼마나 슬퍼요. <laughs> 그러니까 정시를 좀 열심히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진짜 제일 중요한 건 학종이든 논술이든 수능이 결국엔 판가름을 지으니까 열심히 수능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, 음, 음.
여러분, <laughs> 단기간에 올리기 쉬운 과목은 절대 없어요. <laughs> 제 생각에 단기간에 올리기 힘든 과목은 국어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은 하거든요. 수학이나 영어는 문제를 풀면은 어느 정도 좀 감이 잡히거나 할 수는 있는데 국어는 이제 파트별로도 되게 문제가 많고 또 문제 유형들이 평가원들이 되게 야 너네 신, 신유형 한번 풀어봐라 하면서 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저는 국어가 아무래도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공부하는 것보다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해서 공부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
물론 모든 과목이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국어 문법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.
음.
비문학은 독해력 자체를 끌어올려야 하고 문학은 작품을 좀 많이 봐야 할 수도 있지만 문법 같은 경우는 정말 그 개념 외우면 문제 하나, 이 점, 삼 점은 바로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.
음.
저는 문법을 추천드립니다.
국어 문학은 사실 이비에스 연계율이 저는 가장 체감이 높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국어 문학을 진짜 스파르타식으로 정말 많이 봤어요. 이비에스 나온 거를. 그래서 근데 대신에 그 이비에스 나온 부분만 보지 않고 전범위를 보고 문제도 다 찾아서 풀고 이런 식으로 했더니 한 달 동안 공부를 했던 게 수능에 거의 대부분 나오더라고요.
네.
그리고 또 영어는 언어다 보니까 그 한 달 동안 언어에 대한 감각을 계속해서 훈련처럼 해준다면 충분히 탄력을 받아서 수능 날에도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.
음.
저 역시도 효과를 봤어요. 그래서 약한 유형 계속해서 풀어보시면 충분히 효과 있으실 겁니다.
둘 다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미 오답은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면 그 오답을 반복적으로 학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저 같은 경우도 수학을 오답 정리해 놓은 걸 남은 한 달 동안 계속 보면서 왜 틀렸나? 앞으로 어떻게 하면 안 틀리나?를 반복적으로 공부를 했거든요.
저는 둘 중에 꼭 하나만을 골라야 된다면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. 새로운 문제를 많이 풀려고 하다 보면 그걸 계속 또 틀리면 불안함이 되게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많이 풀고 오답을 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어, 사탐이 제일 대표적이긴 하죠. 그 반복과 암기에 있어서는. 그래서 외울 과목들은 반복하고 암기하고 또 그 암기할 내용의 오답도 당연히 들어가겠죠.
음.
그래서 저는 굳이 고른다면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.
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, 그리고 댓글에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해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 그럼 안녕.
안녕!